아, 안녕하세요. 와.
저희 너무 떨리고 음악 방송이 이렇게 생겼었구나.
떨림을 표현해봐요, 몸으로.
굉장히 떨리네. 네. 착한 떨림을 몸으로 표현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너 해봐.
너. 아니야.
하나, 둘, 셋.
아, 나 알았어. 죄송합니다. 비하인드 더 쇼 못 쓸 것 같네.
뭐 하는 거예요? 떨림을 몸으로
떨림 하나, 둘, 셋.
다 똑같아, 다 똑같아, 다 똑같아, 다 똑같아.
그러면 엄청난 걸 보여줘야지 이거.
다 똑같아, 다 똑같아.
하나, 둘, 셋.
엄청난 걸 보여줬지. 어쩜 달라. 몸으로 떨림을 우리 한 번씩.
하나, 둘, 셋.
오, 역시 메인 댄서기 때문에 역시 메인 댄서라.
메인 댄서기
더쇼 위아이로서 더쇼 처음이죠?
네.
처음이니까 오늘 더쇼 무대를 한번 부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저는 아무래도 그 팬분들이 되게 많이 좋아해 주시는 입술 쓸기가 아닌가.
유후하는 거. 5, 6, 7, 8.
I'm just only you. 입술 쓸기 아닌가 싶습니다.
포인트 안무는 하울링 댄스라고 개에서 늑대로 변하는 시간을 표현한 안무인데 왜 웃어? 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한번 보여주세요.
라
으르렁 으르렁
피어나.
그렇지.
노래가 잘.
그것도 형 파트죠.
순수한 대형견. 하나, 둘, 셋. 늑대, 늑대. 하나, 둘, 셋. 앙.
오늘 든 생각인데 저는 되게 이게 사랑 노래도 되고 저희의 시작을 알리는 노래도 되는데 화날 때 들어도 좋겠다.
화날 때 그냥 불태워버려 그냥.
들어도 왜?
더 화날 것 같은데?
아니 왜 그러냐면 좀 잔잔하게 듣기도 나쁘진 않지만 좀 약간 화날 때 아 약간 이 표출하고 싶어.
잔잔하게 듣기엔
그래서 그냥
이 노래를 잔잔하게
잔잔하게 듣기엔 좀
잔잔하게 듣기 어려우니까 잔잔하게 듣기 어려우니까 좀 화날 때 불타오른다.
작곡가 맞아요? 네.
그래서 이제
난
화를 태워버린다.
그 생각, 그렇죠. 그런 느낌으로.
나는 헬스할 때 좋을 것 같아.
그렇지.
불타. <laughs>
그래서 저는 앞으로 그 생각을 했어요. 제가 좀 스트레스를 받거나 좀 일이 생기면 연습할 겸 도화선을 추겠다.
근데 그러면 이제 힘들어서 그 화도 안 나야 돼.
그러니까 그런 느낌인 거지.
네.
메인
하나, 둘, 셋. 꼬꼬까까. 에이, 너무 소심하다.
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그죠? 자, 리드 애교 한번 가겠습니다.
꼬꼬까까. 리드가 좀 더 똑같잖아.
따라하면
그럼 서브.
서브니까 서브.
아니야, 너 서브도 안 돼.
소름 끼쳐.
아, 왜요?
너 안 돼. 너 탈락이야.
너 해, 오랜만에. 아, 잘하네.
아, 잘한다. 알았어, 메인 해요. 형이 메인 해. 형이 메인.
야, 잘한다.
형 센터.
잘하네.
센터 애교.
아, 이런 거 잘하지. 자기 자신을 내려놔야 돼. 어떻게?
예, 배우자. 이거예요?
팝핀을 좀 써야 돼. 더 빨리 해야 돼.
아, 이런 느낌이구나.
아, 이거 힘들다 이거.
올라오라고 하시는.
아, 네.
화이팅!
화이팅! 도화선 화이팅! 장대현 화이팅!
화이팅!
야, 여기서 힘 다 썼어.
안녕하세요. 쿨로 돌아온 위키미키입니다.
쿨하게 돌아온 위키미키입니다. 5, 6, 7, 8.
내 멋대로 해, 나는 나답게.
마음이 다 통했네요. 우리 아직 한 번도 맞추지 않았거든요. 뻥치지 마.
아, 뻥쟁이에요. 이거 많이 했잖아.
아니, 지금 맞추지 않았잖아요.
아, 맞네, 맞네. 그래, 그렇다고 치지.
그건 맞지.
나다.
봅니다. 멤버들의 반응을 살피긴 어려웠어요. 왜냐면은 촬영 전날이라 급하게 막 배웠거든요. 근데 뭔가 뮤직비디오 촬영하면서 모니터하면서 멤버들이 이거 되게 멋있게 잘 나와가지고 다들 너무 잘 짰다고 얘기해줘서 진짜 뿌듯하고 기뻤어요. 처음 해본 거였어가지고 되게 걱정도 많고 부담도 많았는데 뭔가 그 결과물을 보니까 엄청 뿌듯했습니다.
수연이 언니? 수연이 언니가 되게 쿨해요. 그냥 언니는 my way가 심해가지고 <laughs> 그냥 성격이 그래서 되게 쿨한 멤버예요. 제일 막 아 그래? 어 알겠어? 약간 이런 멤버예요. 그래가지고 수연 언니가 제일 쿨합니다.
우연 언니를 보고 첫 마디가 쿨.
아, 쿨하다. 쿨. 아, 쿨하다.
쿨하다요?
멋있다, 멋있다. 아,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예쁘다.
그렇다네요. 저 그렇다네요.
예.
쿨인가
이거 우리가 얘기해줘야 돼.
아, 네, 우리가 얘기해줘야 돼.
멋있다, 쿨하다, 예쁘다, 키 크다. 네, 이렇게 있습니다.
더쇼 첫 무대 했는데요. 너무 멋지게 저희 무대 열심히 했으니까요. 많이 기대해 주시고, 네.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